대희의 취향 선택이네요.
네, 이 새로 생겼더라고요. 요즘 밸런스 게임처럼.
오. 나는 사랑둥이 대 나는 시크둥이.
대희가 동그라미를 시크둥이 쳤네요.
시크둥이?
네, 본인은 시크하다고 생각하나 봐요.
사랑둥이 아닙니까?
사랑둥이죠.
저는 100부터 0까지 칠하면 이제 사랑둥이가 100이거든요.
저도 그죠, 저도요.
저는 완전 시크한 편인 것 같아요.
네.
알려줘 달아. 달아 알려줘. 다음 앨범은 어떤 컨셉으로 해야 할지 고민이 너무 많이 되고요. 창작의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에비뉴 힘을 주세요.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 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야! 야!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마지막.
야!
이 감정선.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 얌얌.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 아잉 아잉. 이제부터 네 거야.
내일 쇼챔에선 뭐하지? What's the answer? 아, 맞지? What's the answer? 빰 모르겠어. 날 시험 들게 하지 마요. 이렇게 할까요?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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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로 할게요. 괜찮죠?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쇼챔에서도 확인해주세요. 있을 때 아찔아찔아찔해져가 견딜 수 없어. 눈을 뗄 수 없도록 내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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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는 완전 시크한 편인 것 같아요.
네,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잘못 한 것 같아요.
원래 제일 가까운 사람이 보는 게 정확한 거예요.
맞아요.
당신은 사랑둥이에요.
원래 사람마다 다르다고 하잖아요.
사랑둥이.
그런 관점이. 근데 이건 아니에요. 그냥 사랑둥이에요.
단호하시네요.
네, 아니에요.
사랑둥이.
네.
실패.
사랑둥이 표정. 하나, 둘, 셋.
큐. 아, 그래, 이게 대위지.
그럼요. 대희는 사랑둥이인 걸로.